대가리! 구독, 좋아요, 다가 좋아. 베이가 키울까? 오호. 이 판 베이가 키우기 가야겠다.
차례.
아, 내 이미 업 쳤어.
Nope.
이미 업을 쳐서 너무 늦게 떴어. 벡스가 떴으면 갔다 바로. 아, 나 업 치고 싶네. 업 쳐야지. 연은 뭐하려 패작한다고? 패작하고 죽으라 해. 나는 청기염버터 만든다. 청기염. 갑옷 먹고. 씨발 갑옷이 아니잖아. 태블망. 와, 삼갑옷 먹을 뻔했다 실수로. 와, 좆될 뻔했네. 와, 나 갑옷, 나 당연하게 갑옷 먹으면 되겠구나 이 생각했다고 한 번 확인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네. 나이다 나이다. 아니, 눈을 주면 되니까. 얘가 만약에 베이가 한다 해도 누가 먼저 찍냐야. 누가 먼저 베이가 찍고 누가 먼저 나무정령 그거 뜨냐야. 오케이. 니코틴? 이거 베이가 페어 나오면 바로 써야겠다. 왜냐면 베이가 이속 빠르게 해야 돼서. 태블망 두 개는 에바세바고 블루 총검 대천사로 가야겠다. 아, 대천사래. 소천사. 태블망 너프가 심하다고요? 너프 없는 편이죠. 아, 태블망 그 전에는 십오 피였다가 지금은 그냥 쓸만한 거. 너프가 없는 편이에요. 이게 이 초로 바뀌었는데 일 초, 이 초 차이 거의 없습니다. 남자답게 니코 쓸게요. 엘씨! 연운 두 개 중에 하나 먹을 수 있으면 베스트고, 안 되면 비에프 먹고 총검. 연운이 요즘 요술사 아니면 안 먹어서 남아. 패작하면서 연운 먹을 필요가 없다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 정손을 간다고? 오히려 오히려 정손. 경험치다, 경험치! 고통이 기다린다. 고통이 기다린다. 오케이, 주문력 상승하는 거 봐. 구백오. 여기서 연승 여기까지 이어가면 딱 좋거든? 지금 내가 선택받은 적 없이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음, 경험치? 피백 우승은 못하고 내가 볼 때 겹쳐가지고. 내가 진지하게 안 겹쳤으면 피백 우승 가능할 수 있었는데 겹쳐가지고 그것도 빡세고.
경험치? 이거 니코슨 판단이 지렸어. 여기 일성 베이가로 주문려고 했지만 나는 이성 베이가로 주문려고 했고 베이가 딱 견제해주고. 근데 나 지금 고민 중인 게 뭐냐면은 잘 업을 해서 베이가를 보지 말고 할깐데 지금 선택받은 자 좀 뽑고 싶거든? 그리고 나중에 애니도 릴리아로 바꿀 거라. 어! 뒤집기 두 개? 까비. 나뭇잎 만들면 되겠다. 얘는 궁 쓰고 도망가니까. 세가리! 여기 돈 써가지고 베이가 뽑았죠? 이런 뭐다? 나한테 밀려. 왜냐? 나 엄만 치거든. 피백 우승 가나? 개성 완료. 이거 쓴다. 오케이, 베이가 잘랐고. 애쉬도 사냥꾼 애쉬도 지금 세. 이거 총검 굳이 안 보고 일단 음전자 먹고 나뭇잎부터 만들 수 있으면 되겠다. 안 겹치면 베이가 삼성 봤을 텐데 겹쳐가지고. 베이가 약간 이제 부캐릭, 서브 캐릭으로. 애쉬가 사냥꾼 떴기 때문에. 어우, 세긴 존나 세. 그냥 이템만 줘도 세. 애니가 아니라 왜 워익이냐고요? 워익 싸움꾼 받고 야물딱 쳐서 워익 갈기도 좋으니까. 이따 누누 들어가면 사싸움꾼까지 돼서 나중에 릴리아 쓸 거야. 애니 버리고 사싸움꾼까지 넣자. 이거 내가 봤을 때 구렙 오십킴 reroll 되겠다. 진지하게 구오 reroll 쌉 가능. 누누는 뭐 언젠가 뜨겠지. 빨리 줘야겠다. 베이가 밀어져 있고. 오, 질 뻔했어. 구렙 reroll 조저잇! 아, 여기서 한번 지겠다. 여기 못 이길 것 같은데? 여기 아래가 궁 던지면 다 죽을 듯? 얘들아, 퍼져 좀! 퍼지라고, 씨발년들아! 뭉치면 죽고 흩어지면 사는데 왜 안 퍼? 아, 존나 아파. 싸보지네. 이즈리얼 넣으면 끝나죠, 조합. 릴리아로 바꿔주고. 나의 피백 우승 까비. 도개 나와라. 조개, 조개. 도개 안 나오면 그냥 황혼 만들게요. 나중에 릴리아 넣으면 돼서.
와, 나이스. 조개. 조개에 보이어건, 보이어건까지. 세트! 여기다 줄게요. 이게 나뭇잎이니까. 아, 궁 실패했어. 그렇지, 보이가. 달빛 컷! 야, 잭스 손절하니까 일 등하네. 인정? 육나무 여기서 뺄 거 없고. 뭐 이제 쓸 수 있긴 해. 근데 그짜 구이고. 구렙 오십 킵으로 애니 삼성. 아, 베이가 삼성, 애쉬 삼성, 세트 삼성 다 본다. 차라리 세트 두 마리 쓸까? 그렇지. 구렙 가서 하시면 되죠. 삼성작. 지금 겹쳤어요. 겹쳤어요. 계속 말하자면 겹쳐가지고 삼성작 지금 좀 안 보고 있어요.
이런.
혹시 여기서 나뭇잎 나오면은 구나무로 바꿀 거니까. 아, 씨발! 구나무 할 수 있었는데. 나무 먹을 사람 없잖아. 아, 얘가 먹을라나? 아, 쟤가 먹겠네. 얘가 나뭇잎 먹을 거하고 아마. 눈앞내 허리케인에서 애쉬도 삼성 볼 거니까 삼성 그냥 노템 애쉬에 눈앞내 허리케인만 있어 세니까 루덴보다는 나을 듯. 루덴이 지금 구려. 루덴 주레도 없고.
창조주를 만날 시간.
오십 킵 reroll 스타트!
이런, 안녕하신가.
오십이 좀 깨졌구만. 어쩔 수 없지. 뭘 찍어볼까? 돈도 많은데. 일단 릴리아로 바꿔주고 촥촥촥 찍어봅시다. 뭐든 할 수 있어 지금. 나 구렙 오십 원 있어 형들. 이거 무조건 일 등이야. 무조건 일 등이야. 애쉬 삼성 찍으면 일 등이야. 그게 팩트야. 백개달 죽을 때가 됐구만. 잘 가시게. 여기 애니가 져야지 내가 빨리 베이가 삼성 찍고 더 확실하게 볼 수 있단 말이야? 저희 베이가 삼성 못 찍으면 어차피 일 등 못하고. 릴리아로 바꾼다 했죠. 릴리아로 바꿀게요. 피바라기 애쉬 나이스. 우황스. 나 아까 탈론 있었으니까 아지를 쓸 수도 있으니까. 다 봐, 다 봐. 눈도 봐, 다 봐. 여기 또 나뭇잎 줄 수도 있으니까 일단 해가림 들고 있어. No, no, no! 지금 돈을 쓴다? 십하수의 짓이에요. 어, 탈론 애쉬 죽였나 보다. 제가리! 아, 까비. 소천 안 빠졌네? 나뭇잎 뜨면 구나뭇잎 돼. 나 빼면 돼, 몇 마리. 오익 빼고, 뭐 떠 빼고 해서.
한바탕 해보실까?
모험은 계속된다.
주나무 안 할래? 잘 가시게. 결국 니 녀석이 남았는가? 베이가 미러전 혼내주지.
지금 나랑 장난하자는 거야?
이건 이제 이자 살짝 깨져도 세트 이성이면 생각해보니까 박스 치는 이유가 없네, 여기 상대로. 이거 좀 떨어뜨려 놓을게요. 아리궁도 있으니까. 아, 이 친구 좀 친해. 물론 나보단 아니지만. 나를 따라오려면 아직 멀었어. 결국에는 value로 찍어 누르면은 아무것도 못하지. 아무것도 못하죠? 아, 목숨줄 기네. 빨리빨리 끝냅시다, 아저씨. 그악 애쉬 간다. 돈을 아낀다.
누가 피어나는지 좀 봐.
그래, 돈이나 쓰고 죽자.
이런, 안녕하신가?
아, 이거 안 할래. 발로가 싹 해야겠다. 리신이 쉔 발로 카주고 하면 되다. 어, 뭐야? 그만큼. 세트 궁위치 좋고!
잘 시간이야.
들어가시고! 애쉬 안 죽고! 할렉! 컷! 깔끔하게 겹쳤을 때, 베이가 겹쳤을 때 해결법. 굿이야.